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하영! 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오늘은 뭔가 텐션이 높죠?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쿠키를 구워볼 거예요. 바로 진저브레드맨 쿠키! <laughs> 그 쿠키를 만들어서 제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한테 선물을 할 건데요. 진저브레드맨 쿠키 다들 아시죠? 이렇게 생긴 쿠키 있잖아요. 이게 사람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처럼 제가 좀 특징들을 여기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담아서 친구들한테 그리고 가족들한테 선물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의 레시피는 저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레시피를 좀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킹트리님의 레시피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를 넣고 좀 부드러워야 된다며요. 이렇게 넣고 이걸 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흑설탕. 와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아, 따가워. 아, 이거 너무, 이게 너무 따가워. 어, 따가워. 그러고 여기에 달걀, 달걀이랑 바닐라 extract. 제가 이번에 또 바닐라 extract를 한번 사봤습니다. 얼마나 넣는 거지? 이렇게 하얀, 원래 이렇게 투명색인가? 그러고 섞어요. 그 다음에 꿀! 꿀이랑 메이플 시럽을 넣으라는데 메이플 시럽이 없어서 꿀만 넣겠습니다. 와우! 베이킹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너무 설레요. 다시 shake it. 좋았어. 그런 다음에 섞어줘요. 어, 여기다가 박력분, 생강가루, 시나몬 파우더, 베이킹소다를 채쳐 넣고 섞어주겠습니다. 박력분, 오, 오오오오, 또 나눠서 넣어야겠다. 와, 눈 내리는 것 같다. 요쯤에서 시나몬 파우더랑 생강가루, 베이킹소다까지 하고 다시 다시 박력분 되게 많네. 아우, 팔 아파. 거의 다 왔어. 산이다, 산. 산이 만들어졌어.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거 섞어요. 저는 손을 지저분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반대의 이유 같지만 어쨌든 장갑을 끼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해볼까요? 손에 다 달라붙네. 어우, 이게 뭐람? 장갑을 이게 낀 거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아, 이게 다 벗겨져. <laughs> 미쳐버리겠네 정말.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으니까요. 넣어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휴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휴지 말고요. 이거를 네. 자, 지금 휴지를 시키는 동안에 여기를 한번 정리를 싹 하고 이제부터 아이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gar powder. Sugar powder가 많이 굳었네요. 넉넉하게 준비를 하고 여기다가 계란 노른자, 아니 계란 흰자, 계란 흰자를 넣을 거예요. 계란 흰자만 조심해서 잘 넣어봅시다. 이야, 이만큼 넣는 거 맞겠지? 어, 뭔가 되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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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이거를 여러 가지 색깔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식용색소를 이렇게 여지에 묻혀서 크리스마스 하면 빠질 수 없는 빨간색, 그리고 노란색, 그다음 검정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란색은 여기 통에다가 와!
어, 약간 보라색 같은데요? 안 돼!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아유, 다 했다. 아, 아이싱 만드는 게 세상에서 제일 귀찮고 제일 어려워. 자, 다시 한번 여기를 정리하고 짠! 아이싱 만들고 여기 다 치우는 동안 삼십 분이 지나갔어요. 밀가루를 좀 뿌리고 반죽을 꺼냅니다. 어휴, 와우! 밀대를 준비해서 밀대에도 좀 이렇게 밀가루를 묻혀주시고요. Oh no! 갈라지지 마! 반죽의 얇기를 고르게 하는 게 중요해요. 저도 잘 못하지만 그렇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했으면 자, 이제 유유 기분 좋아. 자, 진저브레드맨 쿠키를 먼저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크기가 제각각 있는데 이거 완전 귀엽죠? 큰 걸로 이렇게 하고 귀여워. 통통해. 너무 두꺼운가? 귀여워. 아, 귀여워. 이 친구들을 오븐에 넣어서 구워볼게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굽고 올게요. 그리고 구울 동안 남은 반죽으로 다른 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트리 모양을 한번 해볼까요? 트리 모양. 별 모양도 한번 해봅시다.
대박! 아, 뜨거! 이것 봐요. 꺄우! 근데 조금 더 구워야 될 것 같아.
망치면 어떻게?
망쳐도 돼.
어, 그래? 우리 식구 줄 것도 있어?
에, 아빠, 엄마, 오빠인데?
어, 그래?
큰 거.
아니야, 망치는 걸로 <laughs> 우리가 가질게.
엄마의 단발을 어떻게 표현하지?
자, 내가 꺼낼 테니까 한번 자기 게 어떤 건지 한번 맞춰봐.
아, 오케이. 누굴 상상하면서 그렸는지? 아이씨, 정답.
잠깐만.
어, 이거 미도리 아니야, 미도리?
아, 이거 뭐야? 하나 더 넣었어, 밥을. 그래서.
아, 대박.
아, 말도 안 돼.
이건 내 후라이탁이고.
후라이탁.
맞아.
이건 특징이 없는 거 보니 정했는데?
이거는 내가 특정했어. 눈이 제일 크고 비교해봐. <laughs> 눈이 제일 크고.
야, 나 눈, 눈, 나 눈 왜 이렇게 작아?
봐봐. 그리고 유일하게 이 웃고 있지 않거든.
씨발 시작하다.
그리고 이거 날씬한 거.
아, 이게 날씬한 거야.
아, 나 주머니인 줄 알아.
아, 진짜?
주머니 좋아해서 그런가 보다 이랬더니
음.
아.
그냥 언니 여기 먹어? 반죽을 먹어?
그니까.
아, 그러게. 아, 애초에 구울 때부터.
아, 근데 이거 후라이탁은 대박이다.
그치?
음.
그리고 신발도 언니만 신겼어, 신발도.
어머머머머. 딱, 딱, 딱 내 스타일이다.
그리고 여기에 내가 이거 너 그리고 있었다? 그때 엄마가 같이 했어. 내가 엄마랑 같이 한 거야, 이거. 근데 엄마가 이 뒤에 큰 별에다가 별이는 별에다 해야지 하면서 별에다가 그려줬어.
뭐, 뭐를?
이 큰 별에 너 얼굴.
너 꺼내.
헐.
참고로 한나는 여기 네일.
<laughs>
아, 근데 은하가 부러졌어. 주사기.
음, 다리 조심하라고 해야겠다.
눈 봐, 눈. 그리고 별이 은하 눈 봐.
와, 너무 잘했다. 아, 나 들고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하면 안 돼?
귀엽지?
잘했어. 어, 이거 어머니가 그려주신 나래.
응, 맞아.
넌 아줌마가 그려준 게 없어?
여긴 다 내가 한 거다.
왜 난 아줌마가 안 그려줬어?
이거 우리 엄마가 한 거.
나는 왜 아줌마가 안 그려줬어?
아줌마가?
왜냐면 이거 나, 나 이거 나.
아니, <laughs> 양아치야.
<laughs> 왜?
아, 나도 좀 줄게, 나도 줄게.
저 은하. 아, 여기 일단 한번 하시고요.
화내지 마.
둘, 셋.
동영상이야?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크리스마스.
아, 톤 높여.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몇으로? 몇으로?
아, 볼륨은 낮추고 톤만 높여.
음.
자, 이거 오빠야.
와,
<laughs> 오빠의 특징은 쌍꺼풀. 보여? 쌍꺼풀.
음,
그리고 오빠는 변태니까 <laughs> 바지만 입혔어.
와,
<laughs> 아, 리액션 최악이야. 엄마는 단발머리에 안경을 씌웠어.
이거 단발 맞아?
보여줘야지.
<laughs> 응, 단발이야.
저기야, 시스루야?
어, 어, 시스루로 한번 해봤어.
옷이?
<laughs> 자, 아빠는, 아빠는,
나는 홀라당.
그거 과자 맛있어.
자, 아빠, 아빠의 이 머리 가르마를 표현했어.
이거 계피향 아니야?
잘했지?
아, 잘했어.
시나몬하고 달라.
근데
응, 그리고 아빠 넥타이 절대 하지 않지만 아빠의 상징은 넥타이잖아.
나는 홀라당 먹고 넥타이만 맸어. 변태야.
변태 맞네.
<laughs> 이건 나야.
변태야, 난.
이거 봐.
아니, 집만 작, 작게 만들어.
<laughs>
야,
맛있게 먹어.
와,
알았어, thank you.
먹으라고 날?
내가 나 먹어?
먹어봐, 뭐.
날
왜?
그러지 말고 바꿔서, 바꿔서 내 마누라 잡아먹고 당신 남편 잡아먹는 게 나을 거야.
잡아먹어? <laughs> 바꿔서.
뭘 먹어, 이렇게 해서.
음.
맛있어.
사진 찍어야지. 야, 그거 놓고, 다, 다 놓고 다
사진 찍어.
야, 이렇게 바꿔
그래.
찍자.
찍자.